Yeah. 여기 살인병기 훈련을 받은 전 특수요원 사라가 있습니다. 작전에서 사망한 남편을 뒤로한 채 아들 조시와 단출하게 지내고 있었죠. 하지만 여전히 전쟁 후유증을 앓고 있는 사라. 그 순간. 나대던 동네 청년을 참교육하죠. 기자로부터 받게 된한 통의 전화. weil <목소리> i 이 영상 하나가 설화의 인생을 바꾸게 됩니다 미국 영사관에 방문한 설화 취업 제안을 받아 비자를 발급받아야 했습니다 그곳은 남편의 고향이었죠 출입 검사를 받고 대기실로 향하는데 조쉬는 한시도 가만히 있질 못합니다 조쉬! 도시! 다 잊어버렸어 다 IT에 관한 내용이야 조시의 인생은 결국 접수를 하지 못해 노래방에서 대기하기로 하죠. 그렇게 잠시 조시를 혼자 두고 커피를 뽑던 중 비밀스럽게 가방을 주고받는 직원들. 노래방으로 돌아왔지만 조시가 조시, 보이지 않습니다. 조슈아. 상황이 심각한 것을 인지한 사라. 하지만 이 모습을 보안팀에서 감지하죠. 긴장하며 올라오는 PTSD를 간신히 참고 보안 요원들에게 상황을 설명하지만, 보안 책임자 킨치까지 호출하게 됩니다. 마지막 장소에도 조슈의 흔적은 없었습니다. 만 e 에 irgendwo sicher ist, dann hier. Ich habe eine Tochter, Eileen. Wir werden Josh finden. o h a 안이 철저한 영사관에서 조시가 사라지는 건 불가능하니. Diese Bereich hat keinen zweiten Ausgang. Es gibt noch einen Ausgang. 영사관 직원들이 수상한 가방을 주고받던 장소로 가보는데. k a n n e n Sie diese Tür öffnen? Das geht leider nicht. Was ist los? Können wir uns besprechen? 갑자기 사라는 호구 조사를 당합니다. Special forces training, combat experience. Können Sie mir bitte sagen, was mit meinem Sohn ist? You applied for a visa for you and your son. That's not what it says on here. 도노반 요원으로부터 듣게 되는 <목소리도> 놀라운 진실. Nobody saw him. Only you can be seen in the footage. 독일 경찰에게 협조를 요청하지만. Ich werde hier wie eine Verrückte behandelt. Ich bin mit meinem Sohn hierher gekommen. Aber wir dürfen das Konsulatsgebäude nicht betreten. 사라는 조쉬 없이 영사관의 서쪽 대나상원에 모입니다. Wir werden auch weiter i n f o r m i e r 결국 방법이 없던 설아는 순순히 따르기로 하는데 도노반이 자리를 비운 사이 유일은 가족인 엄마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만 설아는 스스로 이 상황을 해결해 야 했습니다. 놀이방에서 발견한 조수의 흔적 s e r I'll take the next shift. 사라는 특수의원 출신이었죠. Any issues? No. 관리자들이 교대하는 사이 훈련받은 신체 능력으로 보안 구역을 침투합니다. 1차 진입은 실패했지만 빠른 상황 판단력으로 진입에 성공하죠. 조쉬. 비상 대피도로 전체 구역을 파악한 뒤 조쉬를 구금시킬만한 장소를 찾던 중 구금된 한 여성을 만나게 되죠. 이 때, 여성을 찾는 누군가? 그녀는 이곳에서 탈출하기 위해 작은가능성이라도 열어야 했습니다 한편 사라진사라의 프로필을 보고 있는 킨치 오히려 사다를 동정하며 비공식으로 처리하겠다고 말하죠. 그렇게 영사관 보안팀은 비공식 경보를 발령하고. 두 사람은 조시를 외부로 빼돌릴 수 있는 물류 창고로 이동하기로 합니다. 남성한 명쯤은 쉽게 제압하는 사라 이제 보안 구역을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습니다. 긴장하며 올라오는 PTSD, 이들을 위기로 몰아넣지만 우연히 찾은 물류창고 사무실. 가방 주인의 옷에 찍혀있던 대학교 표식. 어느덧 하루가 지나가고. <목소리> 단서를 찾은 사라가 마음을 바꾸자 일리나는 분노합니다. 병렬하게 두 사람이 충돌하던 사이 갑자기 난입한 그한대 이제부터 사라의 액션이 시작되죠. 힘을 숨긴 사라는 각성하기 시작하고 <목소리> 남자 두 명을 버거웠던 사라 위기의 순간 <목소리> 이리나의 기지로 상황은 마무리되죠 이때 등장하는 킹치의 일행 <목소리> 사라는 그대로 기절하고 맙니다 전신이 포박된 설라 그녀 앞에는 킹치와 총영사가 있었는데. 상황 설명을 하지만 이미 총영사는 정신 이상자로 낙인 찍어 버렸죠. 정확한 증거를 위해 CCTV를 요청하지만 모든 영상에는 사라 외에 다른 사람은 없었습니다. 음. 이들이 제시한 모든 증거들에 무력감을 느끼는 사라. 사라의 포박을 풀고 있는 누군가, 바로 이리나였습니다. 이리나는 벨라루스 상위층 출신으로 검은돈을 세탁하던 부친이 사망하자 CIA가 이곳으로 피신시킨 것이었죠. 하지만 CCTV에서 볼수 없었던 이리나 여전히 어떤 세력이 모든 상황을 은폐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하나둘 드러나는 단서들로 인해 사라는 혼란에 빠지게 되죠. 보안 상태가 코드 옐로우로 변경되고 폐담장으로 가는 외교관 틈에 숨어 진입에 성공합니다. 인트라넷에 글을 올려 가방 주인을 유인하는 이리나. 다을 사라는 아직 스스로를 의심합니다. 두 사람은 조금 더 마음을 열기 시작하죠. 그때 가방 주인으로부터 도착한 메시지. Give me the bag, and I'll tell you where he is. 초조해하는 가방 주인. The bag doesn't reach its destination. You're g o n be in big trouble. I 사라는 이를 역 이용해 건물 평면도와 마스터 키를 그에게 요구하죠. 그 순간 킨치와 아일린이 uh, 등장합니다. I need to go. We need to go. w o 그 시각 사라를 쳤던 상황실. You got to be kidding me. Yeah. 보안에 문제가 생긴 사이 자리를 뜨는데 사라는 이들이 놓고 간 녹음기를 챙기죠. 이 녹음기는 진실을 밝혀줄 중요한 수단이 됩니다. 한편 건물 평면도에서 이미 폐쇄된 의문의 밀실을 발견하게 되고 단서가 없던 두 사람은 하나씩 해결해 나가죠. 사라의 일자리는 도노반이 준 것이었습니다. 도노반의 상사 킨치도 조사해보는데, 그는 사라의 남편이 사망한 작전과 관련이 있었죠. 기자에게서 듣게 되는충격적인 사실 그때 사무실로 복귀하는 도노반 힌치의 비리를 밝힐 결정적 단서를 받는데 도노반의 추격을 피해 달아나지만 도착한 곳은 사방이 막힌 회의실 사라는 비무장 침투 전문가였습니다 옥상에 도착한 두 사람 작전이 있던 날 a 치가 s a 넘 g 군사기밀로 a 이매복했 u 것이었죠 이제는 킨치가 s t 등판할 차례 d 모든 음모를 파악한 설화는 일리나를 먼저 보냅니다 요원들의 주의를 끈뒤 일리나는 탑승에 성공하고 벗센 요원들의 추격으로 차가 전복되는데 비공식 코드레드가 발령되어 보안이 더 강화된 상황

그렇게 킨치를 처리하고 다른 구역을 수색하던 중 문제의 장소 밀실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제 사용할 수 없는 마스터키 사라는 이번 판을 흔들 마지막 반격을 준비합니다. Sir, we have to trigger an alarm. No you will report directly to me and no one else. 킨치가 막고 있는 한 코드 레드는 발령되지 않았죠. 그래서 사라는 이곳을 폭파시켜 버립니다. 사라의 계획대로 발령된 코드 레드. 아린. 련을 튼타. 킨치의 딸아일린을 납치하는 사라. 이곳에 들어온 아일린은 나갈 수 없습니다. 곧이어 킨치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아이의 안전을 확인한 킨치에게 극딜을 박아버리죠. 아일린을 인질 삼아 산소를 완전 차단해 버리며 사라. 그렇게 극한의 상황으로 킨치를 몰아버립니다. 하지만 킨치는 사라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고 계속되는 회의에 고민하는 사라. 의식을 잃어가는 아일린. 설라는 생각을 바꾸기로 하죠. 아일린을 내보내고 밀실로 들어오는 킨치. 인터폰으로 진실을 알리려는 계획은 무산되고. 모든 진실을 말하는 킨치. 이리나의 납치도 킨치의 계획이었죠. 조슈의 모든 흔적을 삭제하고 사라에게 덮어씌운 뒤 제거하는 것이 최종 목표였습니다. 그 순간 총을 꺼내든 킨치는 마지막까지 자신을 은폐합니다. 시간만가, 시간만가. 아일린에게 주었던 녹음기를 손해진 사라. 아, 방심한 틴츠의 모든 자백을 녹음했던 것이었죠 사라의 작전은 성공했고 조시는 무사히 구출됩니다. 사라를 둘러싼 모든 음모를 해결하고 조시와 미국으로 떠나는 모습을 보여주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이번에 리뷰한 엑스테리토리얼은 넷플릭스 오리지널 액션 영화입니다. 액션이란 장르의 작품들과 별다른 차이점이 없어 보이고 평범한 캐릭터의 깊이와 스토리 전개에 평론가들은 낮은 평점을 준 것으로 유명하죠. 하지만 개봉 2주차에 넷플릭스 누적 시청률 7천만 시간을 돌파하며 유명사를 탔는데요. 독일과 프랑스 활동을 지닌 여주인공 잔 구르소의 뛰어난 외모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킬링타임으로 손색이 없는 엑스테리토리얼 추천드리며 다음에도 좋은 영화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이슨이었습니다.